물티슈로 귀 뒤를 닦으면 일어나는 놀라운 일. 의사들도 깜짝 놀란 비밀. 충격. 물티슈로 귀 뒤만 닦아도 이런 기적이? 의사들도 몰랐던 숨겨진 건강 비밀. 매일 하는 이 간단한 습관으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고? 건강한 하루. 오늘도 함께해요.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면 건강 비밀 공개. 첫 번째 놀라운 변화. 림프 순환이 활발해져요. 귀 뒤 림프절 자극으로 독소가 쫙 빠져나가요. 얼굴 부기와 붓기가 사라져요. 두 번째 놀라운 변화. 혈액순환이 급속히 개선. 목과 어깨 뻐근함이 싹 사라져요. 뇌로 가는 혈류량이 30% 증가. 세 번째 놀라운 변화. 피지와 세균을 완벽 제거. 귀 뒤 트러블과 염증이 예방되어 냄새의 근본 원인까지 차단. 네 번째 놀라운 변화. 면역력이 폭발적으로 상승. 림프절 활성화로 바이러스 차단. 감기와 염증성 질환 90% 예방. 다섯 번째 놀라운 변화. 치매 예방 효과까지. 뇌 속 노폐물 배출 경로 활성화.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되어. 올바른 방법은 이렇게. 매일 저녁 물티슈로 귀 뒤를 부드럽게 림프 흐름 방향으로 위에서 아래로 30초만 투자해도 놀라운 효과. 주의사항. 너무 세게 문지르면 안 돼요. 일회용 물티슈만 사용하세요. 습기는 완전히 말려주세요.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 평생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. 더 많은 건강 비밀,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알아가요.